어, 그래? 포기하는 게 좋은 거야.
예전에 너로 돌아온 것 같아.
아, 그래? 그래, 해.
전에 너 같지가 않았어.
너무 힘들어가지고. 카레 맛있는데?
응, 나 자주 해 먹어. 좋아해.
근데 간이 센 거 못 먹으니까.
음. 집에서는 돼지고기 갈은 거 있잖아. 그 500g 다 넣고 먹어.
응?
카레에다가. 갈은 고기 500g.
음. 왜?
난 고기 좋아해.
그냥 덩어리로 안 먹고? 아니, 덩어리 안 먹고?
뭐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불편하고 간 고기 세일하면 계속 사재기해, 사재기. 여기저기다 넣어 먹어.
사줘야지.
응. 집에서 토스트 할 때도 넣어 먹고.
음. 돼지고기를?
그러니까 햄버거처럼 속 만들어야지.
영주 한우라고.
응?
영주.
기영주?
지역, 지역.
응.
경북인가? 영주가 어디야?
어어, 경북이야.
영주에 영주 한우가 있어. 그 지역에 한우. 영주 한우 몰이 있거든?
어,
한우 불고기 한 근에 15,000원이야.
불고기?
센 거.
음,
불고기 먹으려면 거기서 사. 어?
한우. 한우가,
응. 거기 원래 17,000원인데 2,000원 할인해.
어떻게 그런 걸 알았어?
누가 알려줘서
음,
회원가입하니까 날라와.
음, 음. 알았어.
뭐 안 짠데? 이게 짜다고?
입맛이 깔깔한가 봐.
내가 진짜 심심하게 먹는구나.
응,
맛있어.
음.
마늘.
너무 맛있다.
뭐야?
마늘.
응.
주말에 어디 안 놀러 가?
바빠, 이번 주에.
아니, 평소에.
최근에 DMZ 갔다 왔어. 휴전선.
왜 갔어?
바람 쐬러.
풍선 날리러?
응.
그냥 갔어?
백마고지?
음. 야, 진짜 웬일이냐?
그러니까. 아, 애들이 이제 지들도 오면,
아, 가고 싶대?
어?
가보고 싶대?
아니, 애들이랑 같이 안 갔어. 애들이 이제 안 따라다녀.
음. 누구랑 다녀?
신랑이랑
멋있다.
그냥 비싼 데는 못 가고
음,
국내 여행
음.
당일치기 26,000원인데 10,000원을 상품권 주는 거야?
어디로?
오늘은 상품권 주던데.
회사 어디로? 알아봤어?
그냥 인터넷으로 테마.
음,
우리 교회가 알려줘가지고. 근데 그거 누구나 다 받아. 근데 그거 간 사람 엄청 많더라고. 차가 꽉 찼어.
음,
광화문에서 출발해서
음. 우린 동백여행사? 걔네 그거 되게 많이 하고 영등포 구청에서 하거든?
음,
근데 안 다니지 한 5, 6년 됐지.
그래. 단체 관광이니까 좀 힘들지.
그치?
많이 다니니까.
맞아. 그래도, 아, 맞아.
그래도 그냥 힘들면은 차 안에 있고 26,000원인데 10,000원 환급하면 16,000원에 다 나오는 거야.
똑같아. 1인당?
어. 음. 우리나라도 좋은 데가 많더라고.
원래 많았어.
몰라. 나 안 돌아다녀서 몰라.
근데 이제 코로나 때 다 망했다가 난리 난 거지, 지금.
음. 좋더라고.
음,
비싸게.
나는 엄마랑 그런 걸 종종 다니다가 내가 전에는 술 되게 자주 먹었잖아.
음. 어.
엄마 보고, 엄마 나 한 잔 먹고 싶은데 괜찮아? 그래서 어, 엄마 따라. 또 엄마 술 따고 나는 술을 먹고 미쳐버려. 새우구이 막 이런 거 먹고 서해안 쪽으로.
음.
아유,
언니 술 끊었어?
자동으로 끊어졌어.
음.
생각을 가자면서 작년 3월 9일부터 딱 끊어졌어.
잘했네.
자동으로.
자기 힘으로 힘들지.
기적이야.
안녕.
오늘.